음.
내 타운에?
아니? 승민이는 오늘 이 학년 첫 등교하는 날이에요. 승민이 이제 너 몇 학년이야?
일 학년.
으. 승민이 이제 이 학년이니까 가서 재밌게 놀아, 너.
아니, 에프 원, 에프 원, 에프 원 비. 이렇게 머리 절대로 안 잘릴 거야, 엄마는?
왜? 승민이 오랜만에 모자 썼네. <laughs> 라푼젤 된다고?
라푼젤. 어. 그래가지고 저기 위에 앉을 거야. <laughs> 카메라 앞에 앉을 거야.
오랜만에 교복 입으니까 되게 큰 것 같다, 승민이.
Daddy, I'm going to school now. Yeah, yes. So I think yesterday I was so exciting. That's why I can almost sleep.
Uh, I wanna order one cappuccino and one croissant.
Cappuccino and croissant.
Yeah. 어, 저는 학교 엄마하고 커피를 마시기로 했는데 먼저 도착을 해서 커피를 마시고 있으려고. <laughs> 오늘 등교 첫날이라서 너무 피곤하고 아침에 승민이만 아침을 주고 저는 뭘 안 먹었더니 조금 배가 고프네요. 오늘 아침엔 스타벅스가 아닌 다른 카페예요. 어, 파리 잡는 소리 같은데. <laughs> 오늘은 소고기 장조림을 좀 만들었어요.
엄마는 힘세고 사랑하고 수학도 많이 사주세요.
승민이 오늘 학교에서 재미있었어?
재밌었어요.
<laughs> 오늘 런치는 뭐 골라서 먹었어?
음! 음! 난 빨간색.
빨간색은 메뉴가 뭐였는데?
포크랑 포크랑 누들.
어. 무슨 누들?
그 야채.
음, 간식은?
간식?
응.
간식은 마차번.
응?
마차번.
마차벗이 뭐야?
번, 번.
아, 마차번? 응? 응? 이게 뭐야, 가방.
콜라 덮어지.
응?
콜라 덮어진다.
근데 오늘 수영은, 아니, 수영 안 했지. 오늘 피이지. 피이는 재밌었어? 일 학년 때 피이가 재밌어? 이 학년 때 피이가 재밌어? 손부터 씻어. 엄마 과일 줄게.
아, 잠깐만.
여러분, 오늘 엄마가 수박을 가져왔는데, 응?
손으로 먹지 말고.
아니, 이게 좀 신기해가지고.
아, 체리 두 개가 남았길래 엄마가 넣어놨어.
응? 주스!
승민이랑 치과 가기 전에 지금 우유하고 빵을 먹고 있어요. 왜 그거 쓴 거야, 유승민?
서, 선생님이니까요.
<laughs>
수업 보세요!
왜 그렇게 그거 쓰면 왜 갑자기 선생님 되는 거예요?
선생님 원래 안경 쓰니까.
<laughs> 빨리 먹고 우리 치과 가자. 치과 예약 시간에 맞춰서.
안 맞추면 어떻게 돼?
그럼 엄청 아프게 치료하지. 그러니까 빨리 맞춰가야 돼.
왜? 엄마 어떻게 알았어?
다 알지, 엄마는.
어떻게 알냐고 알...
엄마도 예전에 늦게 가니까 아프게 하더라고.
울었어?
어, 울었지.
나는 안 울었는데 아프게 하면. 그게 엄청 시원했어. 근데, 근데 그게만 안 아프게 하면 너무 아파. 아프게 하다 그럴까?
저 고치는데 사십만 원이 웬 말이야, 베트남에서. 팔백만 동? 힘들다. 안 그래도 돈 없는 우리 집에서 팔백만 동을 뜯어가다니. 저희 집은 몇 달 전부터 고장난 인터폰을 고쳤어요. 카메라도 갈고 또 뭐 갈았어, 남편? 칩? 메인보드 칩도 갈고
너무 추워.
아무튼 다른 집들을 물어봤는데 거기보다 돈이 거의 두 배가량 나왔어. <laughs> 그래서 갑자기 좀 약간 짜증 나려고 하는데 저희 아파트는 원래 처음 시공사가 벽산건설이었지, 남편?
그랬는데 거기서 부도가 났었지, 베트남에? 부도가 나면서 시행사가 중간에 바뀌고 그러면서 아무튼 저, 저 인터폰 업체도 한국 건데 저 회사도 부도가 났나 봐요. 그래서 여기서 더 이상 부품을 구하기가 어려워서 약간 당하는 느낌? <laughs> 고칠 수 있는 사람만 나오면 비싸든 어쩌든 그냥 막 해야 되는 그런 분위기예요. 너무 아깝고 <laughs> 돈 잃고 속상한 남편. <laughs> 여기서 맨 처음에 고친다는, 고친다는 사람이 없었지. 없어가지고 저 인터폰을 뜯어서 한국으로 비행기를 타고 이 코로나 <laughs> 때문에 하늘길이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도 아무튼 택배로 한국에 보내서 한 두 군데 정도 업체를 돌았는데 거기서도 다 못 고친다고 해가지고 베트남으로 다시 받아가지고 지금 고쳤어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고 <laughs> 우리 거의 반년 정도 없었어. 이거 알지? 저희가 여기에 계속 살 거였으면 아마 고치지 않았을 텐데 이제 이거를 저희가 이사 나가면서 임대를 내주고 나갈 거라서 다음 세입자를 위해서 아깝지만 돈을 투자했어요. 설치했으면 이제 가시면 되는데 배고프다. 으.
아빠 분명히 하지 말라고 지금 이야기하는데도 계속 하더지.
엄마! 엄마!
왜?
나 이거 등 좀 봐봐.
왜? 왜?
좀.
어, 너 좀, 그 되게 큰 게 생기네.
왜 생겼어? 점은?
응? 한 티스푼.
구독, 구독, 구독해주세요. 구독, 구독, 구독해주세요. 헤이도.